지난 십구 일에 치러진 비씨 지역선거 개표 결과 대부분의 지역에서 기존의 시장이 재선에 성공했습니다. 지역별로 투표율도 지난번 선거와 큰 차이 없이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를 밑도는 수준으로 드러나면서 유권자들은 큰 변화보다는 안정을 선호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Vancouver시 그레고 로버슨 시장과 서리시의 다이앤 와츠 시장, 코키틀람시 리차드 스튜어트 시장, 그렉 무어 포트 코키틀람 시장, 데릴 메세토 노스 밴쿠버 시장, 그리고 웨인 라이트 뉴 웨스트민스터 시장이 집계 결과 모두 재선됐습니다. 메트로 밴쿠버 대부분 시에서 기존의 시장이 도전자를 압도적인 표차로 이겼습니다. 특히 버나비시의 데릭 코리건 시장은 칠십육 퍼센트의 득표율로 당선됐으며 코리건 시장이 이끄는 비씨의 시당의 시의원과 교육위원들도 모두 당선됐습니다. 한편 버나비시에 출마한 한인 두 후보는 낙선했습니다. 버나비시 시의원으로 출마한 로터스정 후보는 칠천육백이십오 표를 획득해 최저 득표 당선자가 받은 만 육천사백육 표에 반에 못 미쳤습니다.
이번 선거는 십일월 십구일에 있는 선거에 이제 진출을 해서 우리의 목소리와 우리의 정말 가려운 부분을 긁어주.
버나비시 교육위원으로 출마한 헬렌 장 후보도 오천팔백오 표를 획득해 최저 득표 당선자가 획득한 만 삼천사백삼십팔 표에 근접하지 못했습니다. 낮은 득표율을 얻은 두 후보지만 주류 사회에 한인의 목소리를 내고자 하는 아름다운 도전이었으며 앞으로도 또 다른 도전 그리고 지속적인 한인들의 관심이 필요한 때입니다.